네, 이번 주에는 TWICE의 I Can't Stop Me를 배우실 건데요. 먼저 파트 1 한번 해보실게요. 제가 처음부터 해보시면은 1, 2, 3, 4, 5, 6, 7, 8. 자, 2에 다시 왼쪽으로 돌아서 역시 새끼손가락부터 2, 2, 3, 4, 5, 6, 따단 따. 자, 3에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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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 8에 왼발부터 7, 8. 다시 오른발 도시면서 4에 돌면서 손이 4, 2, 3에 down을 해주세요. 다시 4 한번 가보실게요. 셋, 넷, 4, 2, 3. 자, 왼쪽 골반부터 N, 4, N, 오른쪽 5 쉬었다가 N, 6, N. 다시 해보실게요. 4, 셋, 넷, 4, 2, 3, N, 4, N, 5, N, 6, N. 7에 7 크로스 하실게요. 이때 3에 여기 1, 2, 3, N, 4, N, N, 4, N, N, 6, N. 동시에 해보실까요? 셋, 넷, 1, 2, 3, N, 4, N, N, 6, N, 7, 8. 자, 파트 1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셋, 넷, 1, 2, 3, 4, 5, 6, 7, 8, 2, 2, 3, 4, 5, 6, 다단, 따, 3, 2, 3, 4, 5, 6, 7, 8, 4, 2, 3, N, 4, N, N, 6, N, 7. 네, 파트 2. 오른발이 1, 2. 다시 가실게요. 오른발 1, 2. 오른발이 먼저 3, 4, 5, 6, 7, 8, 반대 7, 8. 다시 한번 발 가실게요. 오른발 1, 2, 3, 4, 5, 6, 7, 8. 이때 팔 동작은 새끼손가락, 엄지손가락 귀에 바로 가져오실게요. 그래서 1, 2, 자, 3에 팔을 쭉 뻗어서 새끼손가락부터 접으시면서 3, 4, 5, 6. 그럼 제가 처음부터 가보시면 1, 2, 3, 4, 5, 6. 자, 방향이 바뀌면서 왼발 들어오실 때 오른손, 왼손 7, 8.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셋, 넷, 1, 2, 3, 4, 5, 6, 7, 8. 자, 2는 양손 접으셔서 살짝 오른쪽으로. 그래서 2, 2 예, 뿌리면서 찾으시면 되세요. 셋, 넷, 2, 2, 3, 4. 이때 4에 손가락 2개, 4, 5. 여기 두 번째. 다시 해보실게요. 셋, 셋. 이렇게 끝나셨잖아요. 1, 뿌리고 3, 4, 5. 그래서 5 기다렸다가 5, 6, 7, 8에 7, 8 오실 때 왼손 손목 flex 왼쪽 오른쪽 7, 8. 다시 두 번째 가보실게요. 셋, 넷, 2 뿌리고 3, 4, 5 기다리고 6, 7, 8. 그 다음 3 카운트에 왼발이 3, 2 오른발 3, 4 다시 왼발 5, 6, 7, 8. 자, 3 카운트 다시 해보실게요. 왼발, 왼발, 오른발 3, 4 다시 왼발 5, 6, 7, 8. 이때 8 아까 앞에서 7, 8 끝나시고 자, 뒤에서 머리 뒤에서 1, 2 다시 앞에서 뒤로 3, 4. 자, 5에 오른손을 바꿔서 사각형 5, 6에 뒤 옆에 7 다시 귀 옆에 다시 여기 해보실게요. 아까 여기 7, 8 머리 뒤로 1, 2 앞으로 3, 4 오른손 바꿔서 5 귀 옆 7, 8 팔다리 다시 같이 해보실게요. 자, 7, 8 1, 2 3, 4 5, 6, 7, 8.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7, 8 왼쪽 1, 2, 3, 4 사각형 6, 7, 8 4, 2, 3에 손가락 3가 있어요. 다시 해보시면 셋, 넷, 4, 2, 3, 4, 5, 6, 7, 8.
우리 다시 4 해보실게요. 자, 4. 자, 앞에서 4. 셋, 넷, 4, 2, 3, 4, 5, 6, 7, 8. 자, 파트 2 제가 처음부터 한번 정리하실게요. 셋, 넷, 1, 2, 3, 4, 5, 6, 7, 8, 2, 뿌리고 3, 4, 5, 기다리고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파트 3, 2에서 마지막 동작이 7, 8. 파트 3는 오른발 골반 서클이 들어가시는데요. 이때는 무릎을 편 상태에서 1, 2. 그 다음에 머리도 1, 2. 그 다음 저희가 7, 8 했을 때 그 팔이 그대로 쭉 내려오시면 되세요. 그럼 한번 7, 8랑 연결해서 한번 해보실게요. 자, 7, 8, 1, 2, 3, 4. 오른쪽 골반 3, 4 하실 때 3, 4. 점점 올라오면서 flex 하시면 되세요. 한번 해보실까요? 7, 8부터 연결하실게요. 자, 7, 8, 1, 2, 3, 4. 자, 5에는 plié가 된 상태에서 골반 서클 들어가고 역시 똑같이 서클을 가시면 돼요. 자, 손 앞에 5, 6, 7, 8, 2. 골반이 왼쪽으로 7, 8, 2 가실 때 왼손, 오른손 5, 6 연결해 보실까요? 5, 6, 7, 8, 2. 자, 다시 파트 3 제가 가보실게요. 7, 8, 1, 2, 3, 4, 5, 6, 7, 8, 2. 자, 2, 2의 오른발이 5, 웨 이렇게 오실게요. 오셔가지고 웨이브가 들어가실 건데 오실 때 웨이브가 앞에서 뒤로 가슴 2 카운트로 가실게요. 셋, 넷, 1, 2, 3, 4. 자, 5에 오른손 올라와서 앉으실게요. 5, 6. 자, 이때 뒤쪽 무릎을 접으면서 7, 8. 자, 파트 3 처음부터 다시 정리해 보실게요. 자, 7, 8, 1, 2, 3, 4, 5, 6, 7, 8, 2, weave 2, 2, 3, 4, 5, 6, 7, 8. 3, 2 카운트. 3, 2, 3, 4, 5, 6 앞으로 보면서 7, 8 4, 2에 그대로 4, 2, 3 기다렸다가 and 4, 그다음 5 기다렸다가 아빠 6에 하트 만드시고 7, 8, 7, 8 다시 3 연결하실게요. 2, 파트 2에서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기다렸다가 and 4 기다리고 하트 7, 8. 자, 파트 4 설명 가겠습니다. 전체 발이 1, 2의 크로스로 올라올 건데 오른발 앞에 2, 그 다음 3의 왼발 뒤에 있는 왼발 3, 4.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셋, 넷, 1. 오른발 앞 크로스 2, 3. 자, 이때 팔은 주먹 잡고 1, 2에는 오른팔만 돌리세요. 그 다음에 3에 왼쪽에서 크로스 크로스, 4에는 그대로 flex. 팔만 해보실게요. 1, 2, 3, 4. 자, 팔, 다리 다시 해보실게요. 셋, 넷, 1, 2, 3, 4. 자, 5, 6의 골반이 왼쪽으로 두 번, 5, 6. 이때 손이 5, 6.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오실게요. 셋, 넷, 5, 6. 7의 무게중심 오른쪽으로. 이때 8, 7. A에는 제자리 주먹. 여기 다시 해보실게요. 천천히. 셋, 넷, 1, 2, 3, 4, 5, 6, 7, 8. 자, 2에는 그대로 다시 무게중심 오른쪽, 허리 2, 시선 오른쪽 2, 2에는 놓으세요. 다시 해보실게요. 셋, 넷, 2, 2. 오른쪽으로 3, 4. 이때 3, 4는 손 3 and 4. 셋, 넷, 3 and 4. 그럼 동시에 가보실까요? 3 and 4. 그럼 다시 처음에 2, 2부터 가시면은 2, 2, 2, 3, 4. 자, 5, 6에 다운 두 번. 5, 6, 7, 8. 다시 한번 더 해보실게요. 다리만 5, 6, 7, 8. 이때 손은 크로스 6. 그래서 5, 6, 7, 8. 다시 여기 처음부터 다시 가실게요. 셋, 넷, 1, 2, 3, 4, 5, 6, 7. 오른쪽 2, 2, 3, 4, down, 6, 7, 8. 자, 여기서 골반이 3, 2 뒤쪽으로 가실 건데 살짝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5, 6, 7, 8에 이동하실 거예요. 이때 손은 그대로 손가락을 다 벌린 상태에서 3, 2, 3, 4 왼손 위로 5, 6, 7, 8. 여기서 기다렸다가 4 and 2, 3 and 4. 여기서 포인트에 I can't stop, can't stop이 나와요. 그러면 4, 4, 8, 4 and 2, 3 and 4. 자, 5의 오른발 5, 6 오실 때 5, 6에 stop 해주시면 돼요. 그럼 5, 6, 5, 6, 7, 크로스. 자, 파트 4 다시 처음부터 연결 동작 해보실게요. 셋, 넷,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자, 파트 5 설명하겠습니다. 오른발이 1, 2, 3, 4. 한 번 더 하실게요. 셋, 넷, 1, 2, 3, 4 오실 때 손은 안에서 밖으로 1, 2, 3 flex. 4에는 그냥 방향만 바꾸실게요. 그럼 동시에 보시면 셋, 넷, 1, 2, 3. 자, 4의 머리 위로, 앞에서 뒤로 4, 5에 5. 6에 앉으실게요. 6, 7, 8, 1까지. 자, 2에 일어나서 2, 3, 4, 5, 6, 7, 8 오실 때, 자, 눈, 5, 6, 7, 8. 다시 연결해 보실게요. 파트 5, 6, 4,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3의 골반이 3, 2, 3, 4 shaking 들어가시고 1, 2, 3, 4 하실 때 1, 2, 3, 4 오시면 돼요. 그럼 연결해 보실까요? 셋, 넷, 1, 2, 3, 4. 자, 5에 5, 6. 올 때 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 5, 6. 제자리 8에 down 해주세요. 이제 5, 7, 4, 5, 6, 7, 8. 다시 우리 파트 5 다시 가실게요. 셋, 넷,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5, 6 주먹 잡고 7, 8. 자, 파트 6 가실게요. 왼발이 오른쪽 크로스 방향으로 1, 2, 3. 다시 오른발 4 다시 시작이에요. 4, 5, 6. 다시 해보실게요. 왼발 셋, 넷. 1, 2, 3, 4, 5, 6 오실 텐데 손은 flex. 왼발이 갈 때는 왼쪽 어깨가 다운, 오른발이 먼저 스타트 할 때는 오른쪽 어깨가 다운 되시고요. 카운트는 1 and 2 and 3 and 4, 5 and 6 and 7, 8. 동시에 왼발부터 가보시면 천천히 할게요. 1 and 2 and 3, 4, 5, 6, 7 and 7, 8 크로스 해주세요. 다시 가보실게요. 셋, 넷. 1, 2, 3, 4, 5, 6, 7, 8. 자, 발 스텝은 똑같이 하시는데 어깨가 2, 2, 3, 4, 5, 6. 동시에 해보실게요. 2, 2, 3, 4, 5, 6, 7, 8, 2. 자, 3의 왼발부터 3, 2, 3, 4, 5, 6 오실 때 자, 주먹 잡고 스냅 2, 2, 3, 4, 5, 6, 7, 8 해보세요. 여기 다시 처음부터 가보실게요. 왼발부터 셋, 넷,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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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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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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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하, I can't stop it 또 나와요. 1, 2, 3, 4, 5 세 번 하고 7에 그대로 7 cross. 여기 다시 연결해 보실게요. 자, 여섯 번째, 셋, 넷, 1, 2, 3, 4, 5, 6, 7, cross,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and 2, 3 and 4, 5, 6, 7, 8.